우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가 가정, 가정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어, 오늘 제목이 화평케 하는 자예요. 음, 한 해 동안 화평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작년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일 년 동안 말씀을 나누었어요. 올해는 화평케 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존재하는 그런 모습들이었어요. 이천 년 전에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도 받고 어려움도 받아서 흩어져서 살았지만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삶의 모습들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들은 우리와는 참 다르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들도록 정말로 좋은 삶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부자도 있었고요, 가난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남자도 있었고 여자도 있었고 노인도 있었고 젊은 사람도 있었고 어린이들도 있었습니다. 로마가 식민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사람도 있었고요, 또 유대인도 있었고요, 또 다른 민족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주인도 있었고 노예도 있었던 참 독특한 사회 모습들이었는데, 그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한 무리로 모였다라는 거예요. 불가능할 것 같은 모임이었습니다. 그때 살던 사람들로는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저 사람들은 누굴까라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누구길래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지? 외모일까? 어떻게 사이좋게 가족처럼 지낼 수 있었을까? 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굉장히 궁금했던 공동체가 바로 그리스도인 공동체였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나누며 살았어요. 위로하고 살았고요. 따뜻하게 살았습니다. 아름다운 삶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 교회를 칭찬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세상은 그리스도인, 어, 우리와 다른 사람들 이렇게 불렀다라는 거죠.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제일 처음으로 보면 그들 마음에 하나님의 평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하늘의 평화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평화를 나누고 싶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평화를 이 땅에서 나누며 살고 싶었던 사람들, 그리고 그렇게 살아냈던 사람들이었어요. 굉장히 실천적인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창세기를 보면 이 세상이 어떻게 존재하게 됐는지 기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인간은 어떻게 이 땅에 있게 되었는지도 말씀해주고 있어요. 세상 어디에도 세상의 존재나 기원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창세기 일 장 일 절 한번 같이 보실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라고 우리는 믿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이세요? 예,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아멘이 되지 않으면 나머지 다 못 믿는 거거든요. 예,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어떻게 지으신 거예요? 매일매일 지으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심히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를 반복하십니다. 예, 하나님이 보셔서 좋은 수준이에요. 사람들이 봐서 좋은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셔서 좋았던 수준으로 이 세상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만든 세상을 마지막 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만드시고 육 일째 되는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세요. 그런데 사람은 다르게 창조하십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예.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른 피조물들과는 다르게 창조하셨어요. 여기 보니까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시작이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image of God, 하나님의 이미지를 갖고 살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드셨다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셨어요. 책임을 주셨습니다. 사람도 피조물이지만 이 사람이 다른 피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대리적인 역할을 갖고 이 세상에 존재케 하셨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사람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전혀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특별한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경계선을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뭐였습니까? 선악과였습니다.
이것을 보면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거예요. 아, 선악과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 그러셨지. 그걸 보면서 누구를 기억한다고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렇게 명령하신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먹으면 죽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즉 창조자의 말씀에 순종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선악과를 만드신 거였을까요? 아니죠. 수많은 것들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딱 하나, 이것만 먹지 마. 이건 하나님을 의존하고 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고 너와 나의 관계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살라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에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거역해요. 욕심이 나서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탄에게 속은 것 같지만 속은 것이 아니라 욕심으로 인해서 스스로 불순종한 것이죠. 사탄이 강제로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들 스스로 먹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죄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궁극적으로 죄가 뭐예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는 죽음으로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죽음이 세상에 들어오고 그 다음부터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죽음에서부터 자유롭지 못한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 먹고서 당장 죽지 않았어요. 아담과 하와가 살아있었습니다. 그럼 어떤 죽음을 말하는 것이었을까요? 성경의 죽음은 영원하신 하나님과 단절되는 거였어요. 그 하나님과 분리된 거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던 사람이 이젠 은혜 밖에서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향해서 역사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모든 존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지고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개인적으로는 질병이 있고요, 죽음이 있습니다. 사회학적으로는 어떤 일이 있는 거예요? 갈등하고 싸우고 전쟁하고 폭력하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바로 창세기 사 장에서 그것을 증명해 주죠. 가인과 아벨 사건이 나옵니다. 형이 동생을 죽이는 형제살인 사건이 무섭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가인의 후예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힘으로 다스리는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clears throat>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인간들의 모습이 얼마나 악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화를 잃어버렸어요. 평화가 존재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원하지만 그 평화를 누리고 잘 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요. 왜 화목, 평화 이런 주제를 이천이십 년에 하게 됐냐고. 그렇게 하게 된 것은 여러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이 세상의 삶으로 나타나는가? 그것은 화목의 사람이었습니다. 화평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에덴 성도들이 올 한 해 정말 화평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길 축복하고요. 어디서든지 우리가 가는 곳은 평화가 있어야 합니다. 피스메이커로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성경은요, 이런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탄은요, 언제든지 하나님과 인간을 떨어뜨려 놓고요, 사람과 사람을 갈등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고 있어요. 역사 속에 사람들끼리 끊임없이 전쟁하고 싸우고 하는 모든 일들이 무엇 때문에 있는 거예요? 사탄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었습니다. 예, 세계 곳곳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갈등하고 있어요. 중동에 또다시 위험한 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 남한과 북한도 아직까지도 전쟁 중입니다. 곳곳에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곳에 수없이 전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왜 싸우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자원을 얻기 위해서 싸웁니다. 물질 얻기 위해서 싸웁니다. 문화적으로도 서로 계층을 만들어서 싸우고요. 정치적으로도 이데올로기 만들어서 대립하게 만들고요. 이론과 사상으로 싸우게 만들고요. 나와 다르면 다 적이라고 생각하게 하고 싸우게 만드는 것이 사탄이 이 세상에 역사하고 있는 큰 힘 가운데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평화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평화의 사람들 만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제가 이 평화, 피스메이커라는 이미지가 뭐가 있을까 인터넷에서 이렇게 찾아보곤 피스메이커를 치고 인터넷 구글에서 누르는 순간 제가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그러면 이렇게 사이좋은 그림들 막 이런 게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피스메이커 딱 쳐서 구글 쳐보세요. 뭐가 나오나? 총 나와요. 그럼 이해가 가세요? 정말 구글 가서 한번 딱 쳐보세요. 피스메이커하고 구글 딱 치고 이미지를 눌러보세요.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총이었어요. 저, 저는 저게 너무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피스메이커와 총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 총이 평화를 준다는 건가? 총이, 총이 있어야 평화를 지킨다는 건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저희 총기 이름이 피스메이커인지 회사 이름이 피스메이커인지 모르지만 좋은 단어를 참 못돼 먹게 써먹은 아주 악한 사람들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여러분, 이게 세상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은 이런, 이런 세상을 추구하는 거예요. 힘이 있어야 평화를 유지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무기를 개발하고 엄청난 폭탄을 만들고, 힘이 있어야 빼앗고 또 빼앗기지 않으려면 또 힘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힘이 있어야 내가 행복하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나만 행복하면 평화롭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착각하게 만든 거죠. 너의 행복을 위해서 싸워라, 이겨라. 예, 이게 세상이었습니다. 온 세상이 이 가짜 평화에 다 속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불행합니다. 진정한 평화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 걸까요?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창세기의 시작은 좋았더라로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좋은 거 잊어버렸습니다. 무서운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여 관계가 단절된 죄인을 위해 하나님은 그래서 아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이 아들이 화목의 제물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의 제물이 되고 갈등하는 세상 속에 평화의 사람을 만들어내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셨다라는 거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로마서 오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예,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죄인들을 위한 화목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화목을 위해서 오셨고, 그리고 화목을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목적이었습니다. 수없이 떠드는 사람들 앞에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말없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총, 칼로, 돈으로 평화가 만들어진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자신이 죽어서 평화의 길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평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을 탄생케 하십니다. 용서받은 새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뭘 이룬 거예요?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교회는 용서받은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용서받고 하나님의 평화가 무엇인지를 맛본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는 샬롬 공동체입니다. 평화 공동체입니다. 세상이 알 수 없는 평화를 맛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고요. 세상이 모르는 그 평화를 이 세상 가운데 알려주는 사람들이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힘 있는 사람들이, 가진 사람들이 높임을 받는 곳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죄인들이 모인 곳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용서를 받은 죄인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어요. 예, 우리 오늘 성찬식을 했습니다. 매주일 우리가 첫, 아, 매달 첫째 주일은 성찬식을 해요. 성찬의 의미가 뭡니까? 누구든지 십자가의 용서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성찬에 참여한 사람든지, 사람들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가족이다라는 거예요. 세상은요, 부자들이 먹는 음식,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음식 어떻게 보면 나눠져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비싼 거 잘 못 먹습니다. 또 큰 부자들은요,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음식 잘 안 먹습니다. 나눠져 있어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 성찬식은 어때요? 모두가 다 똑같은 거 먹어요. 똑같은 잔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이 잔을 마셔야 구원을 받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라는 것을 다 같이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잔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족됨을 서로 확인한다라는 거였어요. 예수님의 은혜 앞에 높은 사람도 없고 낮은 사람도 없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는 모두가 다 겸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알면 겸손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겸손하면 모든 사람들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화목하지 않는 사람들은 가만히 한번 보세요. 겸손하지 않아요. 교만해요. 그래서 화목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만나요. 내 수준에 맞는 사람들만 만나고 싶어해요. 내가 정해놨어요. 누구랑은 교제할 거야. 이 사람이랑은 안 할 거야. 내 이런, 이런 사람들이랑 못 놀아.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정하고 기준하셨다면 우리가 주님 만날 수 있겠어요? 못 만나죠. 근데 주님은 모든 사람을 찾아오신 거예요. 모든 사람을 만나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나에게 와서 배워라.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다. 나에게 와서 배워라. 모든 사람들을 만나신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어떻게 보면 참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어떤 제자가 진짜 복 있는 제자인지, 어떻게 살아가는 삶이 아름다운 삶이고 복된 삶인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과 말씀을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서 앉으셨더니 제자들이 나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이 마태복음 오 장이죠. 쭉 나오는 우리가 잘 아는 산상수훈 내용이고, 오늘의 말씀은 여덟 가지 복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 한번 같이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예, 여러분, 신약성경 가운데 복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복, 복, 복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우리들이 생각하는 복과는 거리가 멀어요. 우리가 좋아할 만한 복이 거기 보면 없어요. 거의 없어요. 내용은 멋진데 갖고 싶지는 않아요. 다른 사람이 그렇게 살면 되게 멋있어 보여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별로 살고 싶어 하지 않은 내용들을 마태복음 오 장은 쭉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난하고요, 애통하고요, 참고 살고요, 의에 주리고 목말라요. 그리고 박해도 받아요. 여러분, 이런 복 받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시겠어요? 새해 첫 주부터 여러분 가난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멘 하시겠어요? 그런 생각 잘 안 하거든. 여러분 올 한 해 눈물 흘리며 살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시겠어요? 그런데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가난하고요, 눈물 흘리며 살고요, 예수님 때문에 고난도 받고요, 핍박도 받고요, 억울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뭐로 여겨라? 복으로 여겨라. 복으로 여겨라. 여러분, 이게 기독교거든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듣고 싶은 복음이 있고요, 우리가 살고 싶은, 누리고 싶은 복음이 있어요. 우리가 왜 신앙생활을 잘 못하냐면 성경대로 안 살고 싶어서 잘 안 돼요. 성경에 있는 복 말고 내가 원하는 거를 좀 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별로 관심이 없어요. 내 뜻에 관심이 많아요. 하나님 나라, 아니 내가 지금 살아가는 현실에 더 관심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갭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요. 진짜 복을 우리가 잘 못 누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에 있는 복이 진짜 복으로 여겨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복으로 여겨져야 우리가 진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어요. 정말 화평의 삶을 살 수 있어요. 아, 핍박을 받으면서도 고난을 받으면서도 눈물을 흘리면서도 주님을 향하여서 내 마음이 핍절돼 있을 때, 아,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구나라는 게 실감이 나면 우리 진짜 예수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 장 구 절 말씀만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예, 올 한 해 계속해서 제가 화평케 하는 자에 대한 말씀을 정말 이렇게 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화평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가. 정말 올 한 해 우리 성도들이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이 복으로 여겨지고, 그래서 정말 화평의 삶을 살고, 그래서 이 화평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저 사람 진짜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칭찬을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